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노방전도 버스킹하러 갑니다. 날씨가 너무 추운데 저희가 버스킹을 하고 노방전도를 마치는 그 순간만큼은 주님 따뜻한 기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무도 감기 걸리지 않고 따뜻하게 우리가 노방전도를 하고 버스킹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무엇이라고 느껴. 그러니까 나는 언제나 은혜 받은 상태라고 말해. 이제는 마이크폰과 함께 사람들은 손머리 위로 계속 가네. 마치 이건 리버스로 계속 흘러가네. 하나님께 나는 언제나 감사해.
잡아줄래요? 내 힘이 나와 평생 함께 할래요? 나는 나의 모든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보실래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고요. 주변에 가까운 교회에 가셔서 행복하고 따뜻한 연말 연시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1516 교회는 정자로 88 성시빌딩 있고요. 그리고 5층에서 중고등부 예배와 대학 청년부 예배가 있습니다. 여기 서현역에 오시는 모든 우리 젊은 청년들, 우리 가까운 교회에서 보시고 또 괜찮으시다면 1516 교회에 오셔서 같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엄청 떨렸는데 다들 반응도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서현역에 하나님을 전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뻤습니다.
젊어지는 느낌이었고 힘이 많이 나는 그런 시간이었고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누나가 베이스를 쳤는데 너무 잘해줘서 좋았고 서현역의 하나님을 전도하고 또 좋았습니다.
교회에서 나와서 이렇게 하니까 너무 은혜로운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중고등부, 청년부, 대학부 사람들 모두 대단하고 존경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제 전도지를 나눠줄 때 이제 안 받거나 이제 무시하면 어쩌지 했는데 좋았습니다.
노방전도 저번에 했을 때는 거절도 많이 당해서 힘들었는데 오늘 용기를 내서 하니까 받아주셔서 너무 은혜 많은 시간이었습니다.
부끄럽고 거절도 세 번, 두 번이나 당했지만 그래도 너무 즐겁고 의미 있었어요. 또 하고 싶어요.